오늘은 부활의 능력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 전하려고 합니다. 이제 우리 묵상 하는 누가복음이 거의 끝나가죠. 24장 아마 이번 주면 끝나고 아마 출애굽기를 넘어갈 것 같습니다. 부활의 능력. 여러분 오늘 부활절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부활은 그 십자가 사건만큼이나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사건으로만 끝이 났다면 우리의 신앙은 다른 종교와 별반 다른 게 없을 겁니다. 죽음도 이기지 못하는 패배와 절망의 종교가 되어 있을 겁니다. 구원과 승리의 종교가 될 수 없고 계속 죽음에만 머물러 있는 다른 종교들과 똑같을 게 없을 겁니다. 여러분 자신도 죽음에서 건져내지 못하는 자가 여러분 어떻게 우리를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과 승천으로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들이 경험하게 될 부활과 천국의 소망을 품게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죽음을 이기셨기 때문에 죽음을 이기신 그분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는 믿음이 확실하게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 장례를 하지요. 굴을 파서 거기에 장례를 하는데요. 장례 후에 3일째 되는 날에 이 여자들이 예수님에게 향기나는 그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안식이 지난 오늘 일요일 아니죠. 그 토요일이 지난 후, 그죠? 일요일 날, 일요일 새벽에 무덤으로 향합니다. 왜 그들이 이른 시간에 가야만 했을까 고민해 보면 아마도 이른 시간에 가야, 새벽에 가야, 좀 어두컴컴할 때 가야 사람들의 눈을 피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빨리 예수님께 향품을 바르는 그 장례의 예를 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듯이 이 여인들이 그곳에 도착했을 때는 그들이 목격했었던 것은 옮겨진 돌을 보았고 무덤 안에 시체를 찾지 못합니다. 이 여자들이 목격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시체가 아니라 빈 무덤이었습니다. 빈 무덤. 근데 참 놀랍게도 오늘 본문을 보면 그 빈 무덤을 보고요, 그들이 근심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들은 근심했을까? 다른 번역 성경에는 여기에 당황하다라고 번역되어 있어요. 왜 그들은 근심하고 당황했을까? 왜 그 빈 무덤을 보고 당황했을까?
아마 이 이유였지 않겠습니까? 그들은 한 번도요, 이 무덤에서 예수의 시체가 없어질 상황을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한 겁니다. 한 번도 이 무덤에서 예수가 살아날 거라고 짐작도 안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갔더니 돌이 옮겨져 있고 그곳에 시체는 없습니다. 당황하고 혼란할 수밖에 없지요. 아마도 누군가 와서 예수의 시체를 훔쳐갔거나 옮겨갔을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지금 이 여인들에게 이 빈 무덤은요, 우리가 지금 느끼듯이 기쁨의 소식이 아닙니다. 절망의 소식이에요. 자신들이 사랑했던 예수를 끝까지 그 장례 절차를 마치지 못했던 것에 대한 절망의 소식이거든요. 그런데 그 절망이 기쁨과 소망의 소식으로 바뀝니다. 여자들이 막 혼란스러워하고 당황하고 있을 때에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등장했다고 이야기하죠. 천사들입니다. 여자들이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떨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시체도 사라져버렸는데요. 뭔가 심상치 않은 기운을 가지고 있는 두 사람을 맞닥뜨리니까 여러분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땅에 얼굴을 파묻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이 이 여인들에게 묻습니다. 왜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라고 묻지요. 천사들이요, 예수님이 무덤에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고 알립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살아나셨다의 원래 언어 히브리어를 보면 이게 수동태 과거형이랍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에 의해서 일어난 겁니다. 그렇죠? 누군가에 의해서 일이 이루어진 겁니다. 이미 예수님의 부활이 일어났고요. 과거가 되었고요. 그 부활이 예수님 스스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건지셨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건지셨겠습니까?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가 누워있는 그 무덤은요, 절대 열릴 수 없는 무덤입니다. 죽음이 예수를 굳게 붙잡고 있어요. 마태복음 27장 65절에서 66절을 보면 빌라도가 그 대제사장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경비병 있잖아. 경비병 있으니까 가서 힘 있는 대로 굳게 지켜. 너희가 할 수 있는 대로 경비병을 세워서 지켜라. 하거늘 그들이 대제사장들이 경비병과 함께 돌을 인봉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장치를 해놨겠죠. 누가 이렇게 우리 그 편 뜯으면 자국이 남잖아요. 그런 것처럼 인봉을 해놓고 누가 움직였다면 그 흔적이 남을 수 있게 인봉을 하고요. 무덤을 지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이 와서 이거를 열 수가 없는 지금 상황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문을 여시고 그 무덤에 계시지 않습니다. 절대 굳게 닫고 있었을 것 같은 그 무덤이, 죽음이 예수를 붙잡고 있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부활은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하나님이 일으켜 세우셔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한 사건이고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요, 우리의 주인 되심을 알린 역사적 사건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죽음은요, 어떤 선지자의 죽음 아닙니다. 어떤 의로운 사람의 억울한 죽음도 아니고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고대했던 어떤 혁명가, 그런데 실패한 혁명가의 죽음이 아닙니다. 온 세상에 구원을 가져오고요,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구속 사건을 알리는 첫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그 죽음은. 그리고 부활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정확하게 알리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여러분들은 여러분 부활 신앙 때문에 세상에 주눅들지 않고요, 복음의 능력을 자랑하면서요, 여러분 죽음을 이기신 그 부활의 능력을 자랑하면서 담대하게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결코 무덤에 머물러 있을 수 없으셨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결코 죽음에 머물러 있을 수 없으셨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도 결코 죽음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세상에 머물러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그 소식을 듣습니다. 여인들이 아마 고개를 갸웃거렸을 겁니다. 얼굴을 땅에 대고요, 이렇게 곁눈을 찌르고요, 서로의 눈치를 막 봤을 겁니다. 믿을 수 없는 표정을 지었을 겁니다. 그 눈치를 챈 천사가 이야기하지요. 야, 갈릴리 계실 때에 너희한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기억해봐. 갈릴리에서 너희에게 무슨 말씀하셨냐? 기억을 더듬어봐. 천사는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셨다고 얘기합니다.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느니라 하셨느니라. 이미 예수님이 갈릴리에서요, 이 사건을 이야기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광경을 보고, 예수님의 시체가 무덤 안에 들어간 것을 보고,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하셨던 그 말씀을 잊어버린 겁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이야기하셨거든요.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분명히 이야기하셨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눈앞에 보이는 상황 때문에 그 말씀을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천사들의 그 물음에 그 말씀을 기억해냅니다. 그리고 이 여인들이 예수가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제자들에게 알리죠. 여러분, 이 여인들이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은 것이 빈 무덤을 보고 믿은 게 아니거든요. 빈 무덤을 딱 보자마자 예수님 부활하셨다 하고 막 달려간 게 아닙니다. 빈 무덤을 보고 근심하고 있었어요. 근데 천사들이 이야기해요. 야, 예수님이 너한테 무슨 이야기 했었니? 기억을 더듬어봐. 했더니 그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그들이요, 예수님이 하셨던 그 말씀을 기억해내고 부활을 믿은 겁니다. 여러분, 뒤에 나오는 베드로와 제자들, 여인들이요, 무덤에서 돌아와서 이야기하거든요. 야, 예수가 살아나셨대. 야, 예수가 살아나셨대. 야, 우리가 갔는데 예수님의 시체가 없고 천사들이 우리에게 이야기했어. 야, 부활하셨대. 그럼 제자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허탄한 듯 듣고 떠나갑니다. 에이, 무슨, 에이, 우리가 다 죽는 거 봤는데. 그리고 베드로에게 가서 이야기하거든요. 그 이야기를 듣고요, 베드로가 무덤으로 막 달려갑니다. 그런데 빈 무덤을 보고 그냥 놀랍게 여기고 그냥 집으로 가버립니다. 여러분, 여인들의 1차 그 목격의 증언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믿지 않아요. 왜 제자들이 그들의 말을 믿지 않냔 말이에요. 처음 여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여전히 그들은요, 예수님에 대한 자신들의 이해를 바꾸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들의 상식이 이미 여러 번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셨던 부활의 이야기를 막아버린 겁니다. 여러분, 그들이 믿고 싶은 대로 믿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의 소식을 들어도요, 기뻐하지도 못하고요, 증인이 되지도 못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에 대한 나의 이해를 나의 상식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신 대로 기억하며 믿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 죽었다가 3일 후에 살아날 거야. 이 말씀 기억하고 있어? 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고 있었다면 이 여인들은 빈 무덤을 보고 기뻐했을 겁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그 말씀을 기억해내지 못하고 나의 상식으로 예수님을 이해하고 말씀을 이해하기 때문에 더 이상 주님에게, 예수님에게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 믿어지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걸 겁니다. 성경은요, 너의 관점으로 말씀을 이해하지 않고 내가 말했으니 그냥 믿어라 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우리의 상식선에서 이해되지 않기 때문에 그 상식선에서 이해되지 않는 사건들을 끊어버립니다. 아니, 이해할 수 없어, 받아들일 수 없어. 그런데 이 여인들이 그때의 그 말씀을 기억해내자 부활이 믿어집니다. 그리고 그들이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부활을 증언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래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읽고 묵상했던 말씀을 기억해내십시오. 여러분들의 상식보다 그 말씀을 더 위에 두십시오. 그러면 그 말씀이 이해되기 시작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요, 재밌는 사실을 하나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먼저 천사들이 고지한 사람들이 여자들이었어요. 여자들. 여러분, 왜 이게 재밌는 사실이냐면 그냥 야, 여자들에게 알렸다라고 말하지 않고요. 오늘 본문을 보면요, 여자들의 이름까지 나열하면서 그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왜 예수님은, 왜 하나님은 천사들을 시키셔서 가장 먼저 여인들에게 부활의 소식을 알리셨을까? 아니, 그럴 수 있잖아요. 물론 무덤에 가장 먼저 온 사람들이 여자들이기 때문에 알렸다라고 쉽게 풀이할 수 있지만, 아니, 그 천사들이라면 제자들이 있는 곳에 뿅 나타나서 야, 예수님 부활하셨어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가장 먼저 여자들에게 알리셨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 여러분, 그 당시에 이 여자들은요, 약자잖아요. 약자이기 때문에 어떤 일에 대해서 증언을 해도 증거가 될 수 있는 형편이 아니에요. 증인이 될 수가 없어요. 그만큼 영향력이 없어요. 그런데 천사를 보내서 가장 먼저 여자들에게 부활 소식을 알렸단 말이에요. 여기에 나오는 막달라 마리아가 누구냐면, 여러분, 일곱 귀신이요. 귀신 일곱이 그 몸에 들어가 있다가 예수님이 치유해 주셔서 온전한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치유받고 이제 그 후로 줄곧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이에요. 요한나는 어떤 사람이냐면 누가복음 8장 3절을 보면 헤롯이라는 사람의 집에 집사예요. 매니저인 구사라는 사람의 아내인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물질을 가지고 예수님을 섬기던 사람이 바로 이 여자고요. 야고보의 모친은 누굴까요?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고 나오잖아요. 누굴까요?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
우리가 예수님의, 맞아요. 예수님 엄마예요. 야고보가 예수님의 동생이라고 우리 그때 야고보서 할 때 이야기했었죠. 여러분, 마리아는 어떤 사람이냐면 지금도 그 누구죠? 그 정자은행에서 정자 기증받아가지고 이번에 아이 난 사유리가 뭐 일본에서는 그랬지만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어떤 논란이 굉장히 많이 됐었잖아요. 뭐 불륜을 한 것도 아니고 정자은행에서 이렇게 했는데 굉장히 논란이 많았었거든요. 그럼 그 당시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처녀가 아이를 가졌어요. 난리 난리 아닙니까? 지금도 그런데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 처녀의 몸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예수의 어미가 되기로 각오한 여인이 마리아예요. 사회에서 주는 그 수치를 받을 각오를 한 사람이 바로 이 마리아예요. 마리아. 가장 연약한 자들인데 여기에 기록된 여인들을 보면 가장 연약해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예수를 따르면서 섬겼던 사람들이 가장 연약한 여자들이었어요. 여러분, 우리 혹시 수련회 때 누가복음 강의할 때 이야기 기억나십니까? 기억 안 나시면 우리 누가복음 그 강의 할 때 들었던 그 내용 한번 그 PDF 파일 한번 봐보십시오. 여러분, 가장 약자에게 먼저 이야기를 하신 이유가 뭘까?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예수님의 탄생 때도 이와 똑같은 유형이었어요. 예수님의 탄생을 가장 먼저 들은 사람이 누군가요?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을 가장 먼저 들은 사람. 마리아겠죠. 일단 본인에게 말하겠죠. 또 야고보겠죠. <laughs> 마리아의, 그렇죠. 남편에게 이야기했겠죠. 또 밤에 노숙하면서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알렸어요. 그때 한번 이거 설교했었습니다. 예수님의 여러분, 온 세상의 왕의 탄생을 가장 천한 자들에게 먼저 알리셨어요. 가난하고 사람 대접받지 못하고 심지어 이 여자들처럼 증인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자들에게 탄생의 소식, 부활의 소식을 가장 먼저 고시하셨어요. 여러분, 이렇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관심과 의도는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쓸모없다 여기는 자들을 택해서 주님의 탄생과 부활 소식을 증거하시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어떻게 보냐면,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이었다면 내 부활을 알리기 위해서 가장 말빨 좋고 영향력 있는 사람을 고를 겁니다. 부자들에게 가서 뚝 나타날 겁니다. 그렇죠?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가장 그 당시에 쓸모없다고 여기던 그 여자들에게 가셔서 가장 먼저 알리셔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방법이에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법들. 막 화려한 이벤트를 여는 게 아니고요. 조용하지만 그것이 조금씩 조금씩 퍼져나가요. 여러분, 예수님이 3년 동안 만나셨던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여러분, 증인이 될 수 있는 힘 있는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셨습니까? 영향력 있는 사람들 만나고 다니셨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분은 끝까지, 끝까지 세상에서 가장 연약한 자들을 마음에 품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 우리의 모습을 다시 돌아보게 합니다. 여러분, 부활은요, 여전히 비천하고 이름도 없고 실패한 이들을 찾아가셔서요, 부활의 생명을 나눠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뜨겁게 하시고 발걸음을 움직이게 하시고 기쁨으로 부활에 속한 삶을 참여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럼 이게 은혜 아닙니까? 만약 부자들에게 예수님이 먼저 찾아가셨다면 부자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역시 나니까. 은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럼 목자에게 찾아가셨던 것, 여인들에게 먼저 찾아가셨던 것, 그것은 은혜입니다. 은혜. 여러분, 우리도요, 그런 자들이에요. 우리도 그런 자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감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제가 기대하는 건 어떤 유명하거나 위대한 신앙인이 되는 것 아닙니다. 그렇게 되지 않아도 돼요. 엄청난 신앙 고백과 엄청난 베스트셀러 신앙서적 작가가 되지 않아도 돼요. 단지 여러분들은 비천한 우리에게 찾아오신 그분의 은혜를 겸손히 구하고요. 내가 이렇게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나를 알아주기만 하면 된다는 것, 그것에만 자족하며 살 수 있는 자가 되길 저는 소망해요.
그리고 오늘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우리에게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 십자가와 부활, 그것이요, 우리 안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요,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 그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십자가 사건이 무엇인지 부활이 무엇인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여러분들 설명해 주세요. 이야기해 주세요. 야, 누구누구야. 예수님은 그 십자가는 그 부활은 가장 연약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너를 위해서 온 은혜로운 선물이야 라고 알려주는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